온 백성이 천둥 소리와 번개와 나팔 소리를 듣고 산의 연기를 보았다. 백성은 그것을 보고 두려워 떨며 멀찍이 물러섰다. 그들은 모세에게 말하였다. 어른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시오. 우리가 듣겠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죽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당신들을 시험하시려고 나타나신 것이며 당신들이 주님을 두려워하여 죄를 짓지 못하게 하시려고 나타나신 것입니다. 백성은 멀리 떨어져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시는 먹구름이 있는 곳으로 가까이 갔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이는 신학의 유구한 질문 가운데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묘사하는 단 하나의 표현이 존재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많은 성경 해석과 신학적 작업, 여러 신앙인들의 영적 체험에 대한 기록 덕분에 하나님에 관한 다양한 표현과 이해를 갖게 되었습니다. 가령 하나님은 사랑, 인자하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등이 그렇습니다. 그러나 질문을 조금 바꾸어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인가를 설명하는 것은 앞의 질문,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설명하는 것과 결이 조금 달라집니다. 그것은 내가 경험한 하나님, 나의 삶의 서사, 기억, 체험 모든 것이 어우러져 하나님을 성찰하기 때문입니다. 가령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 했을 때 아버지에 대한 각 개인들의 다양한 경험차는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서로 다른 인상과 고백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이는 하나님을 한없이 은혜를 베푸시는 분으로, 끝없이 용서해 주시는 분으로 생각할 수 있으나 또 어떤 이는 하나님이 무섭고 두려운 분, 벌을 내리시고 징계하시는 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이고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지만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고 경험했는지에 따라 나의 하나님은 내게 있어 다른 사람과는 다른 분으로 인식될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에 다시 질문을 던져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오늘의 본문 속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따스한 분이시라기보다는 무섭고 두려운 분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중반부로 들어가며 이스라엘 백성의 삶의 토대는 이집트 땅의 노예에서 광야길을 걷는 순례의 민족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선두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의 여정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시내라 부르는 광야에 이르러 장막을 쳤습니다. 모세가 시내 광야의 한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려와 하나님의 뜻을 장로들에게 전했습니다. 이후 모세는 시내산에 오르고 내리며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백성들의 대답을 하나님께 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정결하게 될 것을 요구하십니다. 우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틀 동안 옷을 빠는 것을 포함해 몸을 깨끗하게 만들 것, 그리고 시내산 인근에 모일 것, 다만 시내산에 하나님이 정하신 어느 경계선까지는 절대 넘어서지 말 것, 그리하면 셋째 날 하나님께서 직접 시내산에 내려갈 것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대로 성결을 지시한 지 삼 일째 되던 날 아침에 시내산에 현현하셨습니다. 그 광경이 매우 신비롭고 또 지엄하였다고 출애굽기는 기록합니다. 시내산이 불타는 가운데 하나님이 내려오셨고 온통 연기가 자욱했는데 마치 가마에서 나오는 것 같이 연기가 솟아올랐다고 출애굽기는 전합니다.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지더니 하나님이 음성으로 모세에게 말씀하시길 행여 제사장을 포함한 어떤 사람이라도 그 경계를 넘어서면 죽게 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눈앞에서 홍해가 갈라지는 것과는 또 다른 의미로 압도적인 규모의 신적 체험입니다. 산을 덮고 있는 불덩이, 자욱한 연기, 사방을 가득 채운 나팔소리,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분주하게 그 뜻을 설파하는 자신들의 지도자 모세, 경계를 설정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절대로 이 경계선을 넘지 말라고 서로 단속하고 행여 넘게 되면 목숨을 부지하지 못할 것이라 신신당부하고 있는 이 상황은 어쩌면 거룩함을 넘어서 두렵고 공포스러운 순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렇듯 시내산에서의 하나님 현현 사건의 압도적 비주얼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고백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한 두려움 속에 현현하신 하나님은 이제 특별히 선택한 당신의 종 모세에게 당신의 뜻을 전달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인 출애굽기 이십 장은 출애굽 이후 이스라엘 공동체의 율법과 규례의 근간이자 기초, 어쩌면 거의 모든 것이라 할 수 있는 열 가지 절대적 계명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십계명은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건져내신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 그리고 일상에서 성결한 삶을 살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열 가지로 요약된 가르침을 내리고 있습니다. 다른 신을 섬기지 말 것, 우상을 만들지 말 것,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하지 말 것, 안식일을 지킬 것, 부모를 공경하고 살인하지 말며 간음, 도적질, 거짓 증언을 금하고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는 이 열 가지 규례는 이후 이스라엘의 역사와 그들의 삶 구석구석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십계명은 율법이고 따라야 할 조항입니다. 이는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는 지침서나 나침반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 십계명의 판결과 그것을 어겼을 시의 처분은 흑과 백의 구분뿐이었습니다. 즉, 죄인가 죄가 아닌가, 율법을 범하였는가 그렇지 않았는가, 단 두 가지 문제였습니다. 또한 그 결과는 오직 죽음뿐이었음을 우리는 구약 성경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십계명을 받는다는 것은 자신들을 구원하고 이집트에서 탈출의 길을 직접 이끄신 하나님이 그리 호락호락하고 함부로 쥐고 펼 수 있는 분이 아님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계명을 받은 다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에서 그들의 떨리는 두려움이 느껴집니다. 백성들이 산이 울부짖고 연기로 가득한 정상을 바라보며 모세에게 말합니다. 어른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시오. 우리가 듣겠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죽습니다. 라고 백성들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자기들에게 직접 말을 거신다면 그것은 곧 죽음임을 그들은 직감했습니다. 하나님이 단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자신들을 보호해주는 보디가드가 아니라 창조주이며 심판자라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직감했던 것입니다. 물론 지도자 모세는 이런 백성들을 달래며 두려워하지 말고 죄를 짓지 말라 당부합니다. 하나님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분입니다. 다만 오직 한 가지, 죄를 짓지 않는다는 전제에서 그렇습니다. 십계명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이웃 또한 하나님 대하듯 하라는 명령을 규례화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람에게 또한 죄짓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말을 하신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려운 고백처럼 곧 죽음일 것입니다.
출애굽 이후의 출애굽기는 이렇듯 하나님의 엄중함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건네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을 엄중한 분으로 여겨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말하고 이웃을 함부로 대하는 죄를 짓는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실 것입니다. 앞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누구인지에 대해 질문했습니다. 하나님은 좋은 분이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이토록 두렵고 무서운 분일 수 있음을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분명히 자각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려주신 준엄한 명령들을 늘 부여잡고 지키도록 애쓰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십시오. 그리고 이웃을 하나님 대하듯 하십시오. 그것이 십계명의 가르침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주고 그 가르침이 그리스도에게 넘어와 그리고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역시 내려와 해석하고 적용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몫일 것입니다.